자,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주식멘토 정선생입니다. 자, 오늘 한화오션 주가 전망 살펴볼 건데요. 자, 오늘 일 점 오사 퍼센트 어, 상승을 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십일선 깨고 지금 밑에서 어, 마감을 했는데, 자, 지금 구간에서 어, 어떠한 변동성도 없죠. 변동성이 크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자, 우리 주주님들 이 자리에서 이제 하락하는 게 아닌가, 또는 어디까지 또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까, 자, 이런 생각들이 좀 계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미 이런 자리에서 매도를 하지 않으셨다면, 자, 지금 구간에서는 자, 이제 어떻게 돼요? 자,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되는 구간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 여러분들 어떤 흐름이 나와줄 거예요? 예, 상승하는 흐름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자리에서 물량을 모아가는 그런 전략을 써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자리에서 이제 강력하게 지금 지지해주고 있고, 이 자리가 굉장히 앞으로 크게 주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첫 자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중요한 자리에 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그러니까 오늘 이 구간 정말 중요한 구간이 될 거고요. 오늘만큼은 여러분들 집중하셔가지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크게 상승 나와줄 거고, 자, 여러분들 통해서 주변 친구분들 그리고 지인분들 함께 부자 되실 거니까, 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에 제가 드리는 이 선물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한화오션 먼저 가장 중요하게 이 구간에서 보셔야 될 부분이 바로 상승에 대한 이유입니다. 왜 이 구간에서 자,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면서 이런 박스권을 만들어 주냐 이거예요. 자, 그동안 많은 상승이 나왔다가 이런 박스권을 만들어 주면서 자, 이 저점을 높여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 고점과 이 저점이 이 높여지면서 결국은 어떤 모습이 나와요? 이 상승 패턴의 모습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이게 바로 깃발 패턴이라는 거죠. 깃발 모양으로 이제 패턴이 나간다라는 건데, 자, 이 구간 이제 돌파해주고 나면 자, 크게 급등해주는 그런 흐름 나와줄 겁니다. 자, 이 종목 어떤 종목과 비슷한가요? 자, 이런 흐름 나왔던 종목, 자, 여기 이제 전고점 돌파하고 나면 크게 상승이 나와줄 텐데, 자, 옛날에 과거 에코프로도 이런 흐름이 나와줬죠. 자, 에코프로도 보시면은 크게 상승해 줄 때, 자, 이런 구간이에요. 지금 제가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놨는데 상승 크게 나왔죠. 자, 그리고 나서 이 박스권을 만들었어요. 이런 박스권을 만들고, 자, 여기 박스권 돌파하고 어떻게 됐어요? 자, 날라갑니다. 어, 돌파하고 날라가죠. 어, 잠시만요.
자, 이런 박스권 돌파하고 날라갔어요. 이렇게. 그쵸? 자, 그리고 나서 여기가 이제 고점이 나오긴 했는데, 자, 이런 흐름이 나와야 그때서야 이제 아, 여기가 고점일 수 있겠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자리예요. 거래량도 많이 터졌고요. 자, 그리고 알에스아이 지표도 과매수죠. 이 과매수 지표가 떴고, 자, 그냥 참고하는 것 뿐이에요. 어, 이거 뭐 믿지는 않고요. 자, 어쨌든 이런 전고점 돌파하고 나서 큰 상승이 나와주고 나서 이런 자리에서 이제 윗꼬리 달리면서 긴 이 장대 양봉이 나왔다가 이렇게 떨어지면은, 자, 여기가 이제 매도 타점이 되는 거죠. 적어도 이 오일선을 깨면은 오일선과 자, 이십일선, 백이십일선, 야, 이격도가 많이 벌어져 있는 상태라면, 자, 크게 주가 상승 나왔을 때, 자, 변동폭이 어떻게 돼요? 십구 점 삼 퍼센트. 굉장히 큰 변동성이 나와줬죠. 자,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는 다 매도가 나가야 되는 거예요. 매도가 나가는 거고, 자, 눌렸다가 다시 한번 이 자리까지 올라와 주는데, 자, 여기 오일선 깨고 다시 또 올라와 준다고 하면 이제 일단은 매도를 하셔야죠. 아시겠죠? 저는 이렇게 해서 이 자리가 지금 굉장히 또 상승이 크게 나와줄 수 있는 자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한화오션 이 종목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해 주면서, 자, 고점 신호 나오게 되면은 제가 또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지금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돼요? 자, 여기가 고점이다? 자, 여기가 고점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지금 굉장히 많은 이슈들이 나오고 있죠. 수급도 보시면은 오늘도 외국인이 쓸어 담았어요. 자, 외국인이 오늘 들어오면서 쓸어 담았죠. 그리고 그동안에 이 외국인의 물량들 엄청 많단 말이에요. 금융투자, 보험, 금, 기타 금융, 연기금, 기타 법인 다 사들였습니다. 어, 지금 사모펀드만 좀 나가고 있는데, 자, 지금 구간 굉장히 많은 물량들을 지금 외국인이 담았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기타 금융에서도, 어, 기관에서도 좀 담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어, 아직 크게 상승해 줄 여력이 많이 남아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리고 오늘 이슈를 보시면 이런 이슈도 있어요. 자, 한화오션 건조 호위함선 결함 발견. 자, 이런 소식이 나와줬는데 오늘 악재로 나와주지 않았어요. 별 이상 없이 지금 오늘 일 점 오사 퍼센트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적자 필리조선소의 심은 특수선 노하우. 아직도 필리조선소에는 자, 적자가 지금 나고 있는데, 자, 그렇지만 이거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자, 왜냐하면은 자, 삼십칠 년까지 이 사백사십팔 척의 수주를 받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 필리조선소에서 또 엠알오 어, 매년 일 점 오조 수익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십 년 내에 매출을 열 배 올린다는 그런 소식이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엘엔지선, 이 엘엔지선 관련해서도 굉장히 또 수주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죠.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이슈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단 말이에요. 어, 미국에서 엘엔지 운반선 첫 한화가 만든다, 이런 소식이 있죠. 자, 그리고 뭐 부정적인 이슈도 있지만은 크게 영향이 없을 거로 봐요. 자, 왜 그러냐면, 자, 말씀드렸듯이 굉장한 수주도 많이 남아있고요. 미국에서 계속해서 우리 방산 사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 한화오션 이런 이제 이슈가 나왔더라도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자, 지금 구간에서는 자, 이 오일선, 이십일선, 지금 백이십일선, 어, 오일선하고 이십일선이 붙어 있는데 지금 백이십일선하고는 조금 어, 거리가 있죠. 자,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는 매도할 수 있었던 부분이죠. 어, 오일, 백이십일선, 이십일선, 오일선. 자, 큰 격차가 일어났기 때문에 단기적인 이 고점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 박스권 돌파하고 나서 이 상승이 크게 나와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이런 구간에서 지금 물량을 모아가지 어렵다 하신다면은 이 전고 돌파할 때 그때 담아 보셔도 됩니다. 아, 그렇지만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자, 우리는 항상 파동을 준비하셔야 돼요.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고, 자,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 어, 손실은 어떻게 해요? 적게, 그리고 수익은 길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여러분들이 사용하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한화오션 반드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자, 그때그때 이 종목에 대한 이 현황들, 어, 그리고 브리핑 내용들, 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다 미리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함께 공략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그 전에도 계속해서 한화오션 올려드리면서 우리는 어, 수익을 낼 수 있었죠. 제가 이날도 말씀을 좀 드렸죠. 자, 그래서 제가 사월 이십삼일 날, 사월 이십삼일이면 이날이죠. 이날부터 계속해서 주가 상승이 나와줬죠. 이렇게 상승 크게 나올 때, 자, 우리는 단기적으로 또 수익을 낼 수 있었죠. 자, 계속해서 제가 이 종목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렸어요. 자, 이렇게 제가 우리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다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자, 여러분들 주식은 여러분들 심플하게 하셔야 돼요. 음, 심플하게 하셔야 됩니다. 어렵게 주식하실 필요가 없어요. 아니, 어렵게 주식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소중한 시간 생업에 집중하시고요. 가족들과 친구들 그리고 지인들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세요. 여러분들의 시간 제가 아껴드릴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장 시작하기 전에 딱 한 번, 그리고 장 마감할 때 딱 한 번, 이렇게 두 번 딱 보셔도 여러분들 수익 나는데 아무 이상이 없고요. 수익 그냥 받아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거 뭐 제가 돈 받고 하는 거 아니고요. 이거 모두 무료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요청만 해주시면 돼요. 대신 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제가 이 재료라든지 또 일정들, 이슈들 뭐 추가적으로 나오게 되면은 제가 중요한 정보들은 그때그때 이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기대감이 형성될 수 있는 것들, 상승 재료가 되고 모멘텀이 될 만한 그런 이슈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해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위에 제 번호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죠? 자, 공일공 팔육칠사 팔칠공육 번. 자, 이 번호로 지금 한화오션 할 때 한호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한호라고 지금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답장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제 여러분들 문자 남겨놓으시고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요. 어, 제가 마지막에 드리는 이 선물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부터 진짜 중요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제대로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이 기본기, 이 기본적인 원리들을 잠깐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주식을 많이 해보신 분들이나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나 이 수익이 나지 않는다면 꼭 보세요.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셔서 마지막에 제가 준비한 이 선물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저의 노하우가 담긴 이 투자 자료를 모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은 심플하게 하셔야 합니다. 너무 복잡하거나 어렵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심플하게 주식 투자하실 수 있도록 투자 자료를 모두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심플해지려면 이 복잡하고 이 현란한 이런 보조 지표부터 지우셔야 합니다. 자, 다 지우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차트 안에 모든 정보가 다 숨어 있어요. 보조 지표는 다 후행 지표입니다. 자, 엄밀히 말하면 선행 지표가 없죠. 그나마 가장 빠른 지표가 이 호가창, 그리고 차트, 자, 그리고 거래량입니다. 자, 그리고 차트가 아무리 예쁘고 보조 지표가 완벽해 보여도 수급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주가가 상승하겠습니까? 자, 그래서 수급의 선행 지표는 이 호가창이고요. 거래량입니다.
물론 뉴스 매매 하시는 분들 있는 거 압니다. 자, 그런데 그 뉴스도 이미 세력들이 차트를 만들어 놓고 뉴스를 띄우는 거예요. 자, 그래서 뉴스 띄우고 떨어지는 그런 주식 많이 보셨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로 이런 선행되는 이 거래량 차트 호가창 이것이 분석이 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이 아무리 이슈 찾아다니고 뉴스 찾아다니고 뭐 급등하는 종목 찾아다닌다고 절대 수익이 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가신다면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 좀 입장을 하셔서 검증을 좀 해보세요. 진짜 맞는지 안 맞는지, 수익을 어떻게 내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오셔서 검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칠 년 이상 이 호가창과 차트, 이 거래량을 매우 열 시간씩 이상을 봤어요. 거의 밥 먹고 잠자고 일어나면 이 차트와 이 호가창 그리고 거래량 보면서 이 이슈 그리고 재료 뭐 그리고 모멘텀 뭐 이런 것들을 모두 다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약 십 년 뒤 결과적으로 깨달은 건요, 트레이더들한테는 이 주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심리 싸움입니다. 심리. 심리가 가장 중요하고요. 또 투자자들, 또 길게 중장기로 가져가는 이 투자자들에게는 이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죠. 시간 투자입니다. 자, 이런 것들이 잘 어우러져야 여러분들 주식에 있어서 수익을 그나마 제대로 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시간이 많지 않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께 도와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자, 보조지표 쓰면서 분석을 아무리 잘해도 결국 심리에서 무너지면 여러분들 수익 내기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차트에 보조지표가 없어요. 자, 이것이 기본적인 것인데 이 기본이 가장 어렵고 힘들죠. 기본기가 안 되는데 뭐 이슈 찾아다니고 종목 찾아다니느냐고 정신이 다 팔려서 잠깐 수익 낼 수도 있겠죠. 그런데 결국 다 시장에 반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추세선 긋는 방법이라든지 호가창 보는 방법, 수급 체크 방법 등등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중요한 내용들을 다 준비해 놨어요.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매수, 매도 타점 어디서 잡아가야 하는지 저희 관점과 이 노하우들을 다 자료에 담아 놨어요. 지금 바로 여러분들이 참여라고 문자 남기셔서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고 자료를 모두 공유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자료를 받아서 일단 읽어보시고 저희 텔레그램 방에 참여하셔서 함께 대응하신다면 자, 여러분들 수익 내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 상세히 읽어보시고 숙지하셔가지고요. 자, 지금 바로 위에 제 번호 있습니다. 자, 공일공 팔육칠사 팔칠공육 번. 자, 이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여러분들 자료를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고, 먼저 선착순으로 제가 답장을 드릴 거예요. 다섯 명씩 답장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함께 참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텔레그램 방이 있으니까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저희 텔레그램 방에 입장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지금 함께 참여하시면 남들보다 훨씬 빠르게 성공적인 투자의 길로 들어서시게 될 겁니다. 자, 문자 받지 못하신 분들은 제가 영상 하단에 보면 링크를 올려놨어요. 제가 운영하는 곳에 입장을 하셔가지고 일단 입장을 하세요. 여러분들 절대 손해볼 일 없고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실시간 텔레그램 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